<laughs> 닭가슴살이 그냥 분수같이 쏟아졌다. 어, 다 떨어졌다, 여기. 아이고, 떨어졌다, 바닥에. 바닥에 떨어졌어. 여기도 하나 들어가지 않았어? 거기? 없어? 어, 귀여워. 다 떨어졌어, 또. 아이, 떨어지네, 자꾸만. 아, 귀여워. 아, 오빠 귀여워. 떨어진 거 동생이 먹나 봐. 어? 아, 하루야, 아유, 조그매. 아유, 귀여워. 조그매. <laughs> 골라 먹는 재미야. 그거 다 떨어졌다. <laughs> 내 맘 같지 않지? 뭐 꺼내줄까? 맛있어? 하루도 먹어. 하루는 닭가슴살 안 먹네. 왜 맛이 없나? 먹어, 하루야. 오빠 엄청 맛있게 먹는데. 오빠. 하루는 이거 싫어해.